우리 함께 목소리를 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떠한 희망과 계획과 꿈을 꾸고 계십니까? 올해를 시작하면서 개인적으로 사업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또는 개인적으로 또 가정이 좀 평안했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 소망과 꿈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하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한 해를 시작하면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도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소망하고 꿈꾸면서 나아가는데 우리가 성도로서 꿈꿔야 되고 소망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올 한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무엇을 이루어야 될까 곰곰이 생각하면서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리가 알다시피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심을 통하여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 마쳐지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가지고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돌아온 회복된 이스라엘에게 주신 새로운 꿈을 꾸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신앙을 통해서 꾸어야 될 꿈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 가지의 설명을 통해서 시작하고자 합니다. 자, 성도님들은 독수리를 본 적이 있으십니까? 네, 우리나라도 가끔 있다고 하는데 요즘에 잘 보기 힘들죠. 매는 하늘에서 많이 날아다니는데 독수리는 좀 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에 독수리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독수리는 사막, 광야 지역을 살아가는 독수리죠. 자, 독수리의 이야기를 통해서 먼저 우리가 말씀의 이해의 폭을 좀 넓혀보고자 합니다. 자, 독수리는 참새나 비둘기처럼 날지 않습니다. 참새, 비둘기 나는 거 보셨습니까? 그들이 하늘에 떠있기 위해서 파닥파닥파닥 해야 됩니다. 날개짓을 수없이 해야지 하늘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근데 독수리는 어떻습니까? 네, 날개를 확 펴고 하늘을 활공하고 있습니다. 크게 날개짓 하지 않고 하늘을 오랫동안 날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비행 방법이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
자, 독수리는 어떻게 비행합니까? 네, 뜨거운 태양이 땅을 데핍니다. 그 땅이 열기를 내죠. 그래서 바람을 일으킵니다. 하늘로 올라가는 바람을 일으키죠. 독수리는 그 바람에 몸을 실어서 하늘로 비상합니다. 그래서 크게 날개짓 하지 않고 하늘 끝까지라고 하죠. 구름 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독수리는 자신의 힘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람의 힘을 이용해서 그 높은 곳까지 비상하게 됩니다. 또 때로는 사막에 모래폭풍이 붑니다. 그때 독수리는 모래폭풍을 피해서 숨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래폭풍을 타고 더 높은 하늘로 올라가서 안전하고 편안함이 있는, 폭풍이 없는 그 하늘 위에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람이 그치면 다시 땅으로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비행하는 것이 독수리입니다. 이 독수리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힘들어지면 더 애씁니다. 더 버티려고 하죠. 그리고 수없이 날개짓을 합니다. 왜요? 살기 위해서, 이겨내기 위해서, 견뎌내기 위해서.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또 말씀에 은혜가 사라질 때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힘내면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을 거야. 내가 힘내면 잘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그렇게 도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신앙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룰 수 없다는 것이죠. 신앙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힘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힘을 얻으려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독수리는 비행을 포기해서 날개짓을 멈춘 것이 아니지요. 그 바람에 자신의 몸을 맡김을 통하여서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바둥거리면서 신앙을 붙잡는 것도 참 중요한 영역이긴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의 삶에 우리가 날개를 펴고 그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2026년도 늘푸른교회 표어이자 또 성도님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함께 읽길 바랍니다. 우리 본문 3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 여호와를 앙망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앙망한다라는 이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우러러서 바라본다, 우러러서 바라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기대하다, 희망한다 라는 의미가 앙망이라는 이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사용한 이 앙망이라는 단어 가운데는 기다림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기에 기다릴 수 있다. 하나님을 앙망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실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를 따라서 믿음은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은 바로 기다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믿어줍니다. 이 아이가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잘 커갈 거라고 믿어주고요. 그 믿음에 합당하게 아이들이 조금씩 변화되면서 자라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가끔은 믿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부모 마음에 불안해서 회초리를 들기도 하고요. 잔소리를 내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어떻게든 자녀를 비상하도록 높이 올라가도록 만들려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 마음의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부모로서 자녀를 믿어주고 기다리는 마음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성도의 신앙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 있는 믿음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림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성도가 모든 상황 가운데 인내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앙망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향한 앙망하는 마음, 기다림이 없다면 어떻게 됩니까? 초조해요. 불안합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미래 때문에 두려움이 생깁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향한 의심이 생겨나고, 때로는 하나님을 등지는 그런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들도 일어난다는 것이죠. 우리가 늘 경험해보지 않았습니까? 성도는 눈앞에 있는 일 때문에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일을 해결해 주십시오. 이 일을 넘어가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기도하고 기다리죠. 그런데 문제가 좀처럼 해결되지 않습니다. 한 번은 기다려보고, 다시 한 번 더 기도하죠. 한 번 더 기도하면서 기다립니다. 그런데 이 기다림의 시간이 점점 점점 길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우리의 믿음의 흔들림이 나타나게 됩니다. 기다림은 바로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기다릴 수 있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을 향한 이 기다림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앙망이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앙망하는 믿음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앙망한다는 것은 체념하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차피 하나님께서 하실 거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라. 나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을 앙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성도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앙망하라. 올해 한 해 하나님을 앙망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이 기다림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이는 체념하라 말이 아닙니다. 지치지 말아라, 신뢰해라, 기다리라 라는 말이 됩니다. 우리가 잘 못하는 것이 이거죠. 우리 앞에 기도한 것들이 이루어지고 당장 이루어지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이 당장 이루어지면 우리의 믿음이 더 굳건해질 것 같지만 하나님은 왜 계속 우리의 삶에 그 때를 미루시고 그 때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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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하시는지 잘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시죠. 앙망해라, 기다리라, 하나님의 때가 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오늘 본문 말씀은 새 힘을 얻는다, 얻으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힘을 얻는다는 말은 원어의 의미를 되살려서 해석하면 이런 뜻이 있습니다. 새 힘으로 바꾸어 주신다. 새 힘을 바꾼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앙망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약함을요, 강함으로, 새 힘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것이죠. 성도의 약함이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말미암아 바뀐다는 것이 새 힘을 얻는다는 말씀이 의미가 됩니다. 자, 우리가 헌옷을 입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새 힘을 얻는다는 것은 바로 이 입고 있던 헌옷을 하나님께서 새 옷으로 갈아입혀 주신다는 의미가 됩니다. 우리가 옛날의 모습, 제약된 모습으로 살았는데 바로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바꾸어 주신다라는 것이 바로 새 힘을 얻으리니 라는 뜻에 담긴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기다릴 줄 아는, 앙망할 줄 아는 성도는 어떤 은혜가 더해집니까? 새 힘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30절, 읽지 않았지만 30절 말씀을 보면 인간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기다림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치지요. 또 피곤해 쓰러지고 넘어지게 됩니다. 우리 앞에 수많은 일들 때문에 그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고되다라고 느껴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하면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으로 바꿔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연약함으로 살아가지만 힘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힘 주실 것을 믿고요. 그것을 바라고 기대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믿음은 내가 무엇인가를 열심히 다해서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께 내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누리는 것, 받는 것이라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못 맡깁니다. 그래서 기다리지 못합니다. 내가 꼭 잡고 있는 것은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애씁니다. 그러고는 결국 실패하게 되지요. 내 힘으로 막 애쓰다 보니까 삶이 지칩니다. 또 삶의 넘어짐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정말 원하시는 참된 믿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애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애쓰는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기다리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 삶이 지치지 않습니까? 삶의 문제 앞에 쓰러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또 실패한 것만 같은 느낌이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이 정말 필요한데 왜 내게는 이 힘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이러한 모든 상황과 모든 마음과 생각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향하여서, 삶의 문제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지요. 네가 감당해라.
네가 책임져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삶의 지침 앞에 여러 가지의 힘을 상실하게 만드는 세상 앞에 힘을 얻을 수 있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바람을 타고 날개를 펴고 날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오늘 말씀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독수리는 어떻게 날아오릅니까? 독수리의 비행은 날개짓에 있지 않습니다. 바람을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가는 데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독수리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하늘에서 비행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독수리에게는 지혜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바람이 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죠. 바로 상승 기류를 타고 올라가기 위해서 그 바람을 기다리는 지혜가 독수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람을 타고 올라가 높은 곳에서 비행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폭풍이 있는 것처럼 사막에도 폭풍이 있습니다. 독수리가 날개 내버려두지 않는 환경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독수리는요, 그 모래 폭풍을 타고 오히려 발을 돌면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폭풍 위로 올라가면 맑은 하늘이 있죠. 그곳에 평안함이 있습니다. 폭풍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곳에서 비행하는 것이 독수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독수리의 비행은 자신의 힘으로 버티는 것이 아니라 바로 흐름을 타는 것이죠. 독수리의 비행은 바람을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람을 이용합니다. 독수리의 비행은 위협이 되는 폭풍도 오히려 도약하는 도구로 사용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독수리의 비행이 오늘 말씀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이 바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해 새해를 시작하면서 각자가 세운 계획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 힘으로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꿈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소망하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교회를 향하여서도 기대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인가를 짜내서 억지로 억지로 헌신하고 억지로 억지로 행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번 믿어봐. 하나님을 신뢰해봐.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은혜의 상승 바람이 불 때까지 기다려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 힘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앙망하면요, 기다리면요, 바로 하나님께서 날아오를 수 있는 새 힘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폭풍과 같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독수리가 그 폭풍을 이용해서 오히려 높은 곳에 올라가 안정을 누리는 것처럼 성도의 삶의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을 딛고 올라가 평안 가운데 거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다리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새 힘을 가지고요, 날개를 펴고 비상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신뢰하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사라지지 않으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에 새 힘으로 꿈을 꾸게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힘이 있을 때 어떠한 은혜가 나타납니까? 오늘 말씀은 뒤쪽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 내가 하나님을 앙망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힘이 있음을 통하여서요, 내 신앙에 피곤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신앙에 힘듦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에 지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힘으로 우리가 봉사하고 신앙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힘듭니다. 지칩니다. 때로는 낙심도 찾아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먼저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일들 하나하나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일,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내일부터 신년 특별기도회로 모이게 됩니다.
신년 특별기도의 주제는 새 힘으로 비상하라라는 주제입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40장의 말씀을 전체를 두고 5가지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 우리를 비상하게 하여 주시고 힘 주시는 그 힘이 무엇인지를 5가지의 내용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은혜가 어디에서 구체적으로 5가지가 나타나는지 특별 기도회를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숙제를 드립니다. 내일 특별 기도회 나오시기 전에 이사야서 40장을요 충분히 여러 차례 읽고 오시면 아마 이 기도의 자리가 더 복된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삶에 아무런 하나님이 주시는 바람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달라지지 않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바둥거려도 좀처럼 달라지지 않아 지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너무 침묵하고 계신 것 아닌가라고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느껴지기 전까지 있는지 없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독수리는 그 바람이 불어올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새였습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방치하고 외면하시겠습니까? 날아올 수 있도록 은혜의 바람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은혜의 바람을 기다리며 기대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이 일을 앙망하는 것이 성도의 삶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하나님을 기다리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분명히 그렇게 살아갈 때 올해 마지막 예배 자리에서 우리의 삶에 놀랍게 일하신 하나님의 흔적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올 한 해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비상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